안녕하세요. 1월 20일 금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이번 설 명절에 어떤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어떤 특별한 만남, 또 감사하는 이벤트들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오래간만에 가족들과 만나면서 꼭 허물어져야 하고 또 새롭게 되어야 할 기도 제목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아무런 기대나 계획 없이 만나는 명절이 아니라 정말 기도함으로 준비하고 기대하는 설 명절 되시길 바래요. 2023년 우리 가정의 신앙 가훈을 만들어 보아도 좋을 것 같고, 다짐과 결단을 써서 발표하거나 간단하게 기도 제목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져도 참 좋을 듯 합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2023년 여러분의 가정을 모두 새롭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담아 오늘도 힘차게 말들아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요한복음 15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자신을 포도나무라고 비유하시면서 그 안에 거하라 말씀하시는 장면인데요. 먼저 1절에 보면 예수님이 참 포도나무이시며 아버지는 농부라 하십니다. 사실 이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로 가나안 땅에 옮겨 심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선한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상상하셨죠. 그러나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은 좋은 포도가 아닌 들포도를 맺었고 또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그렇게 실패하고 악한 가지가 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5절에 보면 내가 참 포도나무이고 너희는 가지야. 이것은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나무가 되어서 열매를 맺고자 했지만 실패하고 또 절망한 그 상황 가운데 내가 참 포도나무가 되어줄게. 너희는 나의 안에 거한 가지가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힘으로 살아가야만 했던, 내 노력으로 열매를 맺어야만 했던 지난날들의 모습을 다 뒤로하고 예수님께서 친히 참 포도나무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가지로 삼아 주신다는 것, 참 감사한 일입니다.
이어서 2절에 보면 예수님께 붙어 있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에 대해서 나와요. 우리가 보는 한글 성경에는 예수님께 붙어 있지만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는 제거하여 갖다 버리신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것에 대해 제가 언젠가 설교한 적이 있죠. 이 제거하다라는 단어, 헬라어 아이로는 버리다, 제거하다라는 뜻보다 90% 이상이 들어올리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단어예요. 즉, 땅에 떨어져서 제대로 햇빛이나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는 그 연약한 가지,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 그래도 붙어 있어라. 아버지께서 들어올려 주시고 또 다른 가지와 함께 어깨 동무시켜 원대 복귀시켜 주실 테니 나를 떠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연약함을 아시고 떨어진 가지 들어올려 주시고 벌레 먹지 않도록 껍질도 까 주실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 안에 속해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말씀으로 죄의 껍질을 벗겨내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 이렇게 다른 가지들과 함께 포도나무에 붙어 말씀을 나누며 또 회개하며 회복하는 모든 축복이 함께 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시기 이후에 이 공동체라는 가지가 너무 불편하고 관계가 틀어져서 이 믿음의 공동체를 떠나 스스로 나무가 되고자 하는 자들이 많이 생겨요. 이걸 영적이지만 종교적이진 않다, 이렇게 해서 spiritual but not religious, SBNR이라고 하는 자들이 요즘에 생겨나는 트렌드인데 사실 결과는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열심히 해보려고 하지만 서서히 말라가다가 외로움 가운데 세상 사람들을 만났을 때 불 가운데로 던져 언제든 타버릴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주님의 사랑의 말씀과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날마다 말씀을 나누고 묵상하며 그 계명을 지키고자 하는 이 과정 가운데 늦더라도 또 작더라도 믿음의 열매를 맺는 생명력 있는 가지가 됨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12절에 너희도 그 사랑 가운데 거하라고 말씀하고 도전하세요. 그리고 이걸 더 깊이 있게 묵상하면 포도나무가 바로 생명의 나무 십자가 공동체인 것을 알 수 있죠. 하나님의 사랑과 연결되고 이웃과 더불어 어깨동무하는 삶이 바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이다. 예수님은 이 생명력 있는 십자가 안에 거하게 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리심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사랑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이후에 보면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박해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 나오는데요. 이렇게 세상이 박해하고 미워하는 것보다 더 신경 쓰고 근본적으로 집중해야 할 것은 외부의 시선이 아니라 믿음의 공동체 식구들이 서로 사랑하고 또 서로 미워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는 일이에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면 놀라기 쉽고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공동체 식구들이 서로 미워하고 정죄하면 주님이 너무 마음 아파하세요. 여러분은 스스로 나무가 되고자 하거나 믿음의 공동체에서 벗어나 점점 말라가 불살라질 뻔한 경험이 있으십니까? 저도 코로나 기간 2년 넘게 스스로 과도한 책임감에 내가 든든한 나무가 되어야 한다는 부담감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성도님들이 이 정진용 목사라고 하는 나무를 의지하거나 더 나아가 어떤 교회라고 하는 나무에 붙은 가지로 만드는 것은 아닌가, 이게 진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인가라고 계속해서 불안함이 생겼었어요. 세상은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코로나 이후 목회 방향은 이래야 된다, 이 시대의 트렌드는 이렇다, 아무리 말을 하는데 저는 그런 공부를 하면 할수록 제게 안에 부담감과 불안감이 더욱더 커지는 마른 가지가 되는 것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처럼 포도나무이신 주님 안에 거하고 농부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어깨동무하는 그 사랑을 체험하는 것이 무엇일까 고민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이 말들아가 시작된 것이죠. 저는 이 말들아를 통해 여러분이 불같은 시험을 이기시고 또 불 속에 들어가도 타지 않는 산 가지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내가 스스로 나무가 되어 있거나 또 다른 나무에 붙어 있고자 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믿음의 공동체에서 서로 사랑하며 높여주기보다 남을 깎아내리고 정죄하는 일을 습관처럼 하고 계시진 않나요? 말씀을 서로 나누며 나의 죄는 입으로 시인하고 회개하며 서로 사랑하며 보듬어주는 이 아름다운 그리스도 공동체를 만들어 가시는 2023년 복된 한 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을 떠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평생 주님 안에 붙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만족이나 인간적 위로가 아닌 주님 사랑 안에 거하며 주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기쁨과 생명을 공급받아 충만한 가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사랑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 되어 서로 사랑하는 열매를 풍성히 맺으며 이웃들에게 나누는 아름다운 가지가 되게 하시길 바라옵고, 이 설 연휴 가운데 아름다운 사랑의 가정들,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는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다음 주 화요일 점심에 함께 하실 분들은 오늘까지 제게 연락 주시길 바라고요. 저는 설 연휴를 마친 다음 주 수요일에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